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청정원 호밍스 김치어묵 우동전골 이에서 삼 인분. 칼칼하고 맛있는 김치와 쫄깃한 어묵, 우동의 환상적인 조화. 지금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끓여 푸짐한 한 끼 완성. 사 위입니다. 햇 상주 곶감, 실속 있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십칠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이만 사천구백 원의 싱싱한 곶감을 일 플러스 일로 드립니다. 가정용으로도 좋고 선물용으로도 훌륭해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성주참외, 싱그러운 맛과 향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특별한 분들께 최고의 선물이 될 거예요. 지금 바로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파프리카 정품 혼합 이 킬로그램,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삭하고 달콤한 파프리카를 이만 사백 원에 맛있는 건강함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순창궁 재래식 된장 삼 킬로그램 한 개. 깊고 풍부한 맛의 전통 된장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퍼센트 할인된 구천백오십 원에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장류를